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니입니다. 하, 여러분 갑자기 어디선가 여름이 다가오는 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네, 그래서 제가 요번에 여름맞이 패션 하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에도 서울스토어에서 제가 쇼핑 지원금을 받아서 삼십만 원 한도 내에서 상의, 하의, 원피스, 신발, 패션, 액세서리까지 되게 다양한 아이템들을 준비해봤거든요. 진짜 요번 하울은 특히나 제가 더 빨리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들의 옷들만 가져와 봤으니까 얼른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네, 일단 제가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이겁니다. 짜잔! 잘 보이시나요? 요거는 진짜 여름에 하나씩 있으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타투 스티커입니다, 여러분. 여름에는 반팔이라든가 나시 같은 걸 입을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요런 팔뚝이나 요런 손목, 여기 쇄골 부분 이런 데다가 포인트로 요런 타투 스티커 같은 걸 해주면 진짜 진짜 예쁘거든요. 특히 뭐 수영장 갈 때나 여행 갈 때나 특별한 약속이 있을 때나 그런 날들 있잖아요. 그럴 때 요런 타투 스티커를 해주시면 굉장히 포인트가 됩니다. 한번 보여드리는 게 좋겠죠? 아직 제가 이걸 안 뜯었어요. 그래가지고 새 건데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요거를 제가 기꺼이 오늘 한번 써보겠습니다. 타투 스티커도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요거는 딱 제가 귀여운 러블리 힙한 느낌? 러블리 힙? <laughs> 보이시나요? 이렇게 일단 쓸 부분만 가위로 오릴게요. 이렇게 가위로 오린 다음에 이 위치를 정할 건데 팔목에 여기쯤에 한번 붙이는 걸로 생각을 하고 이 필름을 제거를 해서 겉에 물을 묻히면 돼요. 여기 물을 이렇게 묻혔어요. 그러니까 좀 투명하게 보이죠? 달라붙어라 하고 조금만 기다리다가 떼볼게요. 이렇게 짜잔! 보이시나요? 지금 제가 약간 방향을 잘못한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이제 십자가를 이렇게 넣어줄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딱 여기에 포인트가 확실히 되는 게 보이시죠? 마무리를 해보고 또 다음 제품 설명해드릴게요. 자, 다음으로는 제가 아주 예쁜 치마를 하나 가져왔거든요. 짜잔! 요렇게 생긴 치마예요. 이게 아우, 음.
이렇게 tie-dye 느낌의 A라인 스커트입니다. 여름에 포인트로 입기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요런 거에다가 이제 크롭 반팔티라든가 가디건에 매치하거나 나시에 입어주면 이게 진짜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옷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 가져왔고 이게 원단이라든가 딱 보시면 알 거예요. 굉장히 탄탄하고 짱짱한 그런 제형이라서 치마를 오래오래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여름뿐만 아니라 겨울에도 입기 좋은 그런 제품이고 길이가 엄청 짧지가 않아요. 짧지가 않아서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A라인 스커트입니다. 그리고 허리가 약간 좀 크게 나온 것 같아요. S 사이즈인데 입었을 때 약간 좀 큰 느낌이라서 어, 박시한 옷 같은 거 안에 넣어 입을 때도 어, 배라든가 그런 게 불편하지 않을 것 같고 그냥 정말 편하게 입으면서 포인트 주기 좋은 치마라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여름에는 또 원피스를 빼먹을 수가 없잖아요. 짜잔! 요렇게 생긴 원피스를 준비했습니다. 딱 봐도 여름에 그 청량함이 확 느껴지는 옷 아닌가요? 일단은 컬러를 보여드리자면 옐로우랑 약간 좀 청록색 같은 딥한 그런 바다가 느껴지는 그런 컬러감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소매는 퍼프 소매고 여기 리본으로 포인트를 주는 그런 옷입니다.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길이가 조금 짧더라고요. 제가 키가 작은 편인데도 저한테 좀 짧은 느낌이 있어서 키가 조금 있으신 분들한테는 약간 짧다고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뒤가 많이 좀 파여 있어요. 그래서 진짜 여름에 휴양지 놀러 갈 때나 뭐 여행 갈 때 기분 내고 싶을 때 그럴 때 입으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그냥 안에다가 저처럼 브라렛 같은 거를 입거나 나시를 입어서 입어주셔도 되고 가디건을 걸쳐주셔도 되고 이거를 제가 사실 보자마자 가장 먼저 찜을 해놨거든요. 서울스토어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 패턴은 약간 좀 페이즐리 느낌의 패턴이거든요. 고급진 느낌이 드는 그런 패턴이죠. 그리고 소재는 굉장히 이렇게 하늘하늘한 실크? 쉬폰 느낌? 그런 재질이에요. 뭔지 아시겠죠? 얼른 입고 나갈 생각에 신이 나지만 지금은 또 입고 나갈 시기가 아닌 것 같아요. 시국이 좋아질 때 꼭 입고 예쁜 인생샷을 건지는 옷이 되길 바랍니다.
짜잔! 요겁니다. 이게 이래 봬도 이게 크롭이에요. 지금 카메라 화면상에서는 크롭 기장이 아닌 것 같지만 크롭 후드 집업이고 컬러가 굉장히 예쁜 파스텔 톤의 소라색이에요. 제가 올 여름에 꽂힌 색깔이 파스텔 톤의 그 계열의 핑크, 노랑, 소라색, 연두색, 뭐 라임색 막 이런 거에 제가 꽂혔거든요. 근데 후드 집업을 요번에 이렇게 예쁜 소라색으로 장만을 했습니다. 가격도 괜찮았어요. 이게 스파오에서 구매를 했는데 가격이 괜찮았고, 일단 제가 이 후드 집업 사이즈를 M 사이즈로 구매를 했거든요. 너무 꽉 끼게 입는 것보다는 조금 여유있게 입고 싶어서 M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제 생각보다 M 사이즈가 좀 크더라고요. 더 벙벙한 느낌이었는데 이것도 나름 이제 편하게 입으려고 산 거니까 괜찮았어요. 여름인데 이거 좀 덥지 않을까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여름에는 이제 에어컨 바람, 에어컨 바람도 있고 살 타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저도 여름에 살 타는 거 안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가디건이라든가 셔츠 같은 거 이런 거는 꼭 필요해요. 긴팔이어도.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안에 나시를 입고 음, 이런 후드 집업 같은 거를 착용해주시면 더우면 살짝 이렇게 해서 뭐 바람 좀 쐈다가 다시 이렇게 입어주고 하면 되니까 걱정 없이 이런 거 하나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짜잔! 이렇게 생긴 이것도 크롭 반팔 가디건입니다. 딱 보시면 어떤 게 포인트인지 아시겠죠? 여기 있는 무지개 단추가 포인트예요. 제가 이것 때문에 샀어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지금 입고 있는 것도 약간 좀 귀여운 옷이잖아요? 이런 귀여운 옷에다가 이제 조금 와이드 팬츠 같은 거를 착용해주거나 스커트 또는 반바지 이렇게 입어주면은 이제 끝나는 거죠. 그냥. 그냥 그 사람은 그날 큐티, 러블리 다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옷이 굉장히 좀 쫀쫀한 옷이에요. 쫀쫀해서 입을 때 몸에 딱 핏되면서 좀 라인을 예쁘게 잡아주는 그런 옷이고, 게다가 이게 아무래도 컬러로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이런 하의도 조금 컬러감 있는 하의를 입어주면 좋아요. 또는 연청 와이드 팬츠에 입어주면 여름, 누가 봐도 여름이다 하는 그 느낌. 자, 다음은 짜잔! 요 가방입니다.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가방이 검정색 가방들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더 산뜻해 보이고 깔끔해 보이는 느낌의 흰색 가방 갖고 싶어서 제가 가져와 봤어요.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체인입니다, 여러분. 제가 체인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체인으로 포인트를 준 가방이고, 여기 이 전체적인 가방 사이즈도 엄청 크지도 엄청 작지도 않은 그런 아주 활용도가 있는 수납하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여기 앞부분에 이렇게 지퍼가 하나 있고 또 내장된 지퍼가 이쪽에 하나 더 있거든요. 여기 좀 공간이 분리가 돼 있으니까 수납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 보조 배터리 넣고 핸드폰 넣고 지갑 넣고 좀 수정 화장할 것들 넣고 뭐 에어팟 넣고 해도 충분히 괜찮은 사이즈예요. 그리고 이게 되게 무난무난한 디자인이잖아요. 컬러도 그렇고. 그래서 어떤 옷에 입든 다 어울리는 그런 가방입니다. 그래서 제가 올 여름에 이거 잘 메고 다니려고 샀는데, 제가 사실 흰색 가방을 잘 못 산 이유가 제가 엄청 칠칠이라서 잘 못 샀어요. 맨날 뭐 틴트 묻히고 뭐 흘리고 이래서 잘 못 샀지만 그래도 요번에 깔끔하게 써보려고 주의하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는 신발을 소개해드릴게요. 짜잔! 여러분, 요거는 이제 컨버스예요. 누가 봐도 알겠지만 컨버스 신발이고, 아까 제가 가방과 마찬가지로 제가 흰색 신발이 없어서 이제 가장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좋은 게 뭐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컨버스 아니겠습니까? 진짜 웬만한 분들은 다 하나씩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만약에 신발 어떤 거 살지 고민 중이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요거 꼭 구매를 하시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신발은 어, 짧은 치마나 바지 입어도 괜찮지만 좀 길게 오버핏하게 어, 이렇게 내려오는 슬랙스나 와이드 팬츠나 아니면 뭐 조거 팬츠도 괜찮아요. 조거 팬츠도 괜찮고 그냥 그렇게 긴 바지에다가 입어주는 게 캐주얼하면서도 발랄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어, 사이즈는 제가 이백삼십에서 삼십오를 평소에 신거든요. 근데 요거를 이백삼십으로 시켰어요. 근데 신었을 때 어, 약간 좀 여유롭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정 사이즈로 시키시거나 아니면 한 사이즈 조금 작게 시켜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또 작으면 발이 아플 수도 있으니까 정 사이즈 정도로 추천을 드릴게요. 사진 찍을 때도 잘 나올 거고 그냥 뭐 안 묻히게 조심히만 신자고요.
네, 여기까지 하면 제가 요번 서울스토어에서 구매한 패션 하울이 전부 끝이 났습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또 서울스토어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옷이나 그런 거 있으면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제 패션 관련 영상 많이 기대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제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